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어트의 대표 식재료인 오트밀의 효능과 섭취 방법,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트밀은 섬유질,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 등이 풍부해 혈당관리, 체중관리, 콜레스테롤 조절 등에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GI 지수가 낮아 탄수화물의 흡수를 느리게 해 혈당 수치를 낮추고 인슐린의 상승을 억제합니다. 또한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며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해 변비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섭취 방법은 보통 오트밀을 우유와 함께 아침 식사로 섭취합니다. 또한 요거트나 두유를 넣고 냉장고에서 하룻밤 재워서 오버나이트 오트밀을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위장이 안 좋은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배에 가스가 쉽게 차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에게는 오트밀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트밀은 복합탄수화물의 일종으로 과도하게 섭취하면 섬유질이 분해되면서 복부를 팽창시키고 설사, 불편감 등의 소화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